아무런 가치가 없는 킹무줄이 이만 오천 원 상당의 킹비탄 총이 되고 그 킹비탄 총은 다시 이십오만 원 상당의 킹텐도 쓰리디에스가 되었는데, 이번에 스틸 킹물 교환을 할 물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제품이다. 놀라지 마라 친구들. 오늘 교환한 물건은 바로 무려 아이폰 텐에스다. 해당 물건은 백삼십육만 사천 원의 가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킹텐도와 비교하면 다섯 배 이상, 킹비탄총과 비교하면 오십 배 이상, 킹무줄과 비교하면 무려 이십칠만 이천팔백 배의 가치를 가진 물건이다. 아, 진심 눈물 날 것 같다. 너무 좋아서 그러냐고? 아니, 이 킹텐도와 아이폰을 킹물 교환하는 친구가 불쌍해서 눈물이 난다. 내 농담이고 그저 고마울 뿐이다. 어쩔 티비 저쩔 티비. 그래서 오늘 이동할 목적지가 어디냐면 이제는 너무나 익숙한 인천이다. 인천은 이 개미추가 킹무줄과 킹비탄총을 킹물 교환하러 갔던 곳이었는데, 사실 여기서 인천까지 비엠더블유 타고 이동하는 건 너무나 힘든 여정이다. 왕복 세 시간이나 넘는 코스이기 때문에 힘든 것도 있지만 세 시간 동안 닌겐들의 눈초리를 받는 게 더 힘이 든다. 하지만 오늘은 무려 아이폰과 킹물 교환을 하러 가는 여정이기 때문에 기분 좋게 이동해보도록 하겠다. 친구들이 볼 때는 오 초 정도밖에 안 되지만 실제로는 두 시간이나 걸리는 거리이기 때문에 가면서 이 지쳐가는 개미추를 잘 보아라. 완승하고 카드 찍고 이 개미추가 이동하며 지쳐가는 모습을 잘 보았는가 친구들? 진심 킹받는 거리다. 여기는 인천에 있는 서구청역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제 조금만 더 가면 이 킹텐도와 킹물 교환을 할 친구가 보일 예정이다. 과연 오늘은 어떤 후보 어떤 고마운 친구가 와있을지 빠르게 확인해보도록 하겠다. 저기 앞에 오늘의 킹물 교환 상대가 나타났다. 만나서 짧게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다. 개미추의 킹물 교환 두둥. 내 이름은 개미추.
어, 저는 경혜.
경혜 친구 반갑다.
아, 반가워요.
내 너에게 질문을 하겠다. 굉장히 궁금한 게 많다.
아, 다 물어보세요.
나한테 도대체 디엠을 왜 했는가 친구?
아, 너무 만나보고 싶어.
도대체 이 슈퍼스타 개미추를 왜 만나보고 싶었는가 친구?
아, 너무 킹 받아서.
<laughs> 내가 뭘 킹받게 했는지 도통 모르겠구나 친구. 좋다. 나를 만나서 무엇을 하려고 그랬나?
아, 저요? 아, 인사.
반갑다 친구. 이상한 친구다. 내가 너한테 또 물어볼 게 있다.
아, 네.
내가 오늘 뭘 갖고 왔는지 아나?
어, 닌텐도.
그렇다. 킹텐도 쓰리디에스와 게임칩 두 개를 갖고 왔다.
아, 개꿀. 당장 살아버려야겠다.
도대체 이걸 킹물교환에서 어디다 쓸 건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당근마켓에서 팔라고 했구나 이 친구. 그럼 너가 갖고 온 물건은 뭔가 친구?
어, 저요. 아이폰.
와우, 내 세상에 세 번 만에 아이폰 텐에스를 얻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다.
아, X, S, X, S.
텐에스가 엑스에스다? 바보야. 아니 이게 상태가 굉장히 깨진 것 같은데 여기 감가가 많이 될 것 같은데 이 친구. 어, 잠금이 걸려있다.
아, 이거 일, 이, 삼, 사, 오.
초기화까지 깔끔하게 했다 이 친구. <laughs> 혹시 친구 이 아이폰 텐에스의 정가가 얼마인지 아나?
네. 어, 모르겠어.
내가 검색을 해왔다.
오.
이 아이폰 텐에스의 정가는 무려 백삼십육만 사천 원이나 한다. <laughs> 이 친구 자기가 호구당할지도 모르고 좋아한다. <laughs> 나 진짜 어이가 없다. 우리 저쪽으로 한번 걸으면서 인터뷰를 해보지 않겠나?
아, 좋네.
좋다. 경혜 친구.
네.
나는 도통 이해가 가질 않는다. 나를 좋아한다고 하는데 사실 나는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영상도 이제 세 개밖에 올리지 않았는데 도대체 나를 왜 만나고 싶은지 진짜로 이해가 가지 않는다.
아,
혹시 너도 이 슈퍼스타 개미추의 가능성을 높게 본 친구냐 친구?
어, 네.
몇만 유튜버가 될 것 같나 친구?
어, 한 일만? 아니, 백만, 천만.
일만? 백만, 천만? 너무 개 차이가 크다. 도저히 이 친구 총 잡을 수가 없는 친구다. <laughs> 형이 친구, 혹시 인천에서 유명한 친구인가?
네. 아니요, 찐따예요.
찐딴가?
네.
그렇다고 하기엔 패션이 너무 힙한데 이 친구. 머리도 좀 전에 까맣게 염색했다 그러고.
아, 너무 슬퍼요.
왜 슬픈가 친구?
아, 염색해서.
나는 머리카락이 없다.
진짜요?
진짜로 없다. 난 어야?
아, 저 대머리 좋아하는데.
아니 개미는 원래 머리카락이 없다. 이 친구 나를 닌겐으로 알고 있다. 좋다. 여기 창피하니까 일로 가자 친구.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온다.
어.
닌겐들은 항상 나를 쳐다보기 때문에 내가 너무 창피하다.
아, 근데 키 몇이세요?
개미는 키가 들쭉날쭉하다. 경희 친구는 키가 몇인가?
아, 저 백육십일이에요.
어허, 아담한 친구구나. 무섭다. 저기 일진 친구들 아닌가 친구?
바다에 앉아서
바닥에 앉아서 킹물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다.
하겠습니다.
어, 이 친구 진행도 잘하는 거 보니까 뭔가 끼가 타분한 친구다.
아, 저 틱톡 하는데.
틱토커인가 친구?
네네. 아, 저 다 인스타랑 틱톡이랑 유튜브 다 팔로우했어요.
오, 틱톡 팔로워가 몇 명인가 친구?
아, 저요? 어, 별로 안 돼요.
나보다 안 되는가?
아, 님보다는 많을 것 같은데.
어허, 감히 개미추를 무시하다니.
아, 농담, 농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다.
팔로우하세요.
안 보인다 친구. 기다려봐라. 어, 이제 보인다. 천이백오십오. 이 친구의 개미추의 팔로워를 모르고 있다. <laughs> 나는 이제 거의 이천 팔로워가 다 돼가고 있는데 이 친구는 날 무시하고 있다. <laughs> 여기 앉아라.
아, 저 이거 잘 나와요?
예쁘게 잘 나오는 것 같다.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디 볼까? 어두워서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어쨌든 좋다. 그럼 우리 이제 킹물 교환을 해보도록 하겠다.
저 이거 갖고 튈래요.
아참, 썸네일을 찍어야 된다. 기다려봐라. 프로 유튜버는 이런 걸 다 챙긴다. 일로 와라. 여기에 서보아라.
아, 앉아도 돼요?
아, 좋다. <laughs> 이거는 어그로용이기 때문에 그냥 감수를 하고 너의 아이폰을 켜가지고 잠금을 풀어서 하얀 거를 켜봐라.
네.
인터넷 같은 거. 음, 다크 모드를 풀어야 되겠다. 다크 모드 끔.
오, 오, 신기하다.
하하, 이런 거 몰랐나 친구?
나도 몰랐어요.
하하, 반가운 친구가 나타났다.
뭐야?
<laughs> 요거를 돌려라. 이렇게 하고. 오, 좋다 친구. 조금 더 오버를 해봐라. 오, yes! 좋다, 됐다. 어우, 썸네일각 제대로 나왔다.
아, 좀 사기꾼 같아요.
자, 그럼 이제 킹물 교환을 가도록 하겠다.
어, 먼저 주세요.
나는 절대 사기를 치지 않는다 친구. 잘 있어라, 나간다. <laughs> 음, 잘 있어라 찐성 친구. 나 진짜 간다.
아,
자, 킹텐도 쓰리디에스 충전할 수 있는 충전기.
음.
사실 그 전에 친구가 충전기를 안 줘가지고 내가 샀다. 아이씨, 그 친구 걸리면 죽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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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신기해.
이게 쓰리디다.
우와.
보면은 눈이 왔다 갔다 할 거다. 게임칩이 하나 들어가 있고 여기 여기 또 하나가 있다. 야야야! 친구 저기 씨! 안돼 친구! <laughs> 이 친구가 도망간다. 저 친구 내 유튜브 많이 봤나 보다. 야, <laughs> 내가 도망가려고 했는데. <laughs> 아, 이 친구. 아, 무서워 친구 다시. 아이씨, 아이씨, 일로 와라 친구. 나 씨, 딱 잡았다 씨. 여기 앉아라 친구. 아, 나 시겁했다 이 친구. 나 진짜로 울 뻔했다. 이 친구 방송을 하는 친구다. 이거 출라 그랬는데 이게 개미추의 주식이다.
아, 그게 뭐예요? 아, 진짜요?
그래, 이거 먹고 키 커라.
와, 감사해요.
아. 경혜 친구, 이제 우리 킹물 교환을.
끝내세요.
아니다 친구! 친구 잡았다! 이 친구! <laughs> 자꾸 도망가 내가 잡았다. 이 까불면 안 된다. 이 개미추의 삼 대는 칠천이 넘는다.
아, 이거 가지고 태워도 돼요?
잡히면 죽는다. 이씨. 이제 아이폰을 내놔라.
Nope.
어,
이거, 이거 가져와도 돼요?
어, 아, 바로 걸린다. 세 번 교환 만에 고무줄이 아이폰이 됐고, 요 친구는 요게 비싼 줄 알았나 보다. <laughs> 국민후구 경혜 친구.
국민 호구.
<laughs> 킹물 교환이 성공하면 해야 되는 게 있다. 우리 경혜 친구가 개미추의 킹물 교환 하면 내가 성공을 하겠다. 준비됐나?
네네.
그럼 시작.
킹물교환!
아니지 친구. 개미추의 킹물 교환을 해야 내가 성공을 하지.
아, <laughs> 개미추 넣어야 돼요?
아니, 슈퍼스타 개미추를 넣어야지 않겠나 친구. 어, 정말 웃긴 친구다. 자, 시작.
개미추의 킹물교환!
성공! <laughs> 웃어라 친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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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친구 약간 틱토크가 맞는 것 같다. 근데 팔로우는 왜 이렇게 없는지 잘 모르겠다. <laughs> 감히 나를 무시하다니. 나는 이천 팔로우가 넘는데 이 친구는 천사백, 천이백밖에 안 된다. <laughs> 혹시 나한테 바라는 게 있는가? 이 슈퍼스타 개미추를 만났는데?
아, 저 뽀뽀해줄 수 있어요?
그거 개미추는 입이 없다. 개미추는 입이 없는데 무슨 뽀뽀를 해달라고 하나? 큰일 날 소리.
아, 저 사진 찍어주세요.
좋다.
아, 저 머리가 너무 이상한데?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laughs> 이거, 이거.
어, 자동 다운을 켜놔라.
아, 그거 할 수 있어요?
아이, 그런 바보야. 아우, 정말. 하나, 둘. 흔들렸다.
아, 사진 왜 이렇게 못 찍으세요?
아니, 지금 추워서 그런다 친구. 하나, 둘. 좋다. 잘 나온 것 같다.
아, 너무 좋습니다.
내가 또 사인을 해주겠다. 아, 리얼.
아, 네? 아, 나 티에다 먹고 싶은데.
어?
옷에다 가능해요?
아니, 검은 색깔인데?
아, 예, 예, 흰티, 흰티.
괜찮겠나 친구?
아, 저 너무 좋죠.
알겠다 친구. 나 정말 틱토커 감당이 안 된다.
아, 저 옷이랑 폰케이스에다 해주세요.
아, 좋다. 알겠다. 뭐 나야 뭐 상관은 없다만 집에 가서 엄마한테 혼나도 난 모르겠다. 해달라고 하니까 하도록 하겠다.
네네.
내 첫 사인이다.
어, 진짜요?
그래 친구.
아닌 것 같은데?
영광인 줄 알아라 친구.
됐다 친구. 내 첫 사인을 완성했다. 오케이, 좋다. 춥다, 내려라.
아, 저 여기다 해주세요.
알겠다 친구.
<laughs> 너무
경혜 친구가 참 적극적인 친구다.
아, 맞아요.
내 사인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라 친구.
아, 네.
됐다 친구.
어, 감사해요.
<laughs> 누가 봐도 개미추다 친구. <laughs> 나는 괜찮은데 우리 경혜 친구가 추울까봐 빨리 집에 보내주도록 하겠다. 혹시 더 바라는 게 있는가 친구?
아, 포옹해도 돼요?
포옹 괜찮지 친구. 이 슈퍼스타랑 마지막으로 포옹할 수 있는 기회일 거다. 들어와. 오, 굉장히 어, 굉장히 적극적인 친구다. 정신이 혼미해진다. Oh my god. 좋다 친구. 우리 저기로 나가자. 친구 그거 아나?
네? 뭐요?
나한테 털린 거 아나 친구?
아, 좀 괜찮아요.
<laughs> 이거 내가 털어버렸다. 어, 이거 뭐야? <laughs> 경희 친구 이제 가보도록 해라.
빠요.
구독자 친구들한테 할 말 있는가?
팔로 박아.
맞기 전에 박아. 잘 가라 친구. 고맙다 친구.
감사합니다.
잘 가라 호구. 아 친구.
국민 호구.
국민 친구. 아, 바본지 흑운지 친구인지 가고 있다. 아, 가라 친구. 어? 빨리 가라 친구.
진짜요?
진짜다. 그래. 정말. 뭐 더 하고 싶은 게 있나?
아, 저 저쪽이에요.
아 그래 친구? 빨리 가라. 틱토커가 간다. 아. 어이 이 친구, 어이 나 부담스럽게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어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잘 가라 친구. 놀래키지 않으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쫓아가서 놀래켜보도록 하겠다. <laughs>
어, 아, 스톱하세요? 도저.
아니 나 집에 가는 거다 친구.
아, 저쪽으로.
아, 이 친구 내가 놀래킬라 그랬는데 안 되겠다 친구. 연기 한번 해야겠다 친구.
아,
저기 가라. 깜짝 놀라는 연기를 해야 된다. 얼마나 연기를 잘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다. 쓰리, 투, 원. 와우! 어마, 처음으로 욕을 들었다. 이 친구 연기. 방금 연기인데 나한테 욕을 했. 어, 이 친구 정말 대단한 틱토커가 될 것 같다. 안 되겠다. 이 친구 틱톡 아이디 무언가 친구?
아, 저요? <laughs> 잠시만요.
너네 이 친구 틱톡 구독 박아라! 팔로우 박아라!
네. 탕 기모찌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
자, 요게 틱톡 아이디니까 너네 무조건 틱톡 하는 애들 팔로우 박아라. 정말 대단한 친구가 될 거다.
어, 박아.
와우, 어, 나 욕 처음 들었다 나. 이거 정말 닌겐들 무서워 죽겠다. 그래, 가라 이제 진짜. 고맙다.
반가웠어요.
반가웠다 친구. 잘 가라 친구. 사고 난다. 빨리 앞에 봐라. 진짜로 호구에 갔다. <laughs> 정말 저 바보. 내가 또 놀래킬 줄 알지? 안 놀래킨다 이 바보야. 가라. 빨리 가라 제발. 가버려. 가. 가란 말이야. 어이야, 아이 내가 갈래. <laughs> 아이 진짜 저거 안 되겠다 저 친구. 아, 저 친구 안 되겠다. 나 진짜 내가 먼저 가버려야겠다. 안 돼. 아, 너 가라. 나 진짜 나 갈 거다. 어이, 무서운 친구다. 어, 나 저런 친구 처음 봤다. 아직도 안 가고 있다. 가라 제발. 어이, 가라. 정말 제정신이 아닌 친구다. 개미추의 킹물 교환 뚜둥. 자, 이제 빠르게 복귀해서 이 물건의 가치를 알려주도록 하겠다. 집에 가까워질수록 기운이 솟아났는데 이 개미추를 한번 지켜보길 바란다. 완승하고 카드 찍고. 자, 드디어 출발지에 도착했다. 자, 그렇다면 이 아이폰의 가치를 알려주도록 하겠다. 이 물건의 가치는 백삼십육만 사천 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 이 아이폰에는 순간이동 어플과 벽을 뚫는 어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있으면 엄청난 일들을 할 수가 있다. 내가 바로 보여주도록 하겠다. 개미추가 사라져볼게. 하나, 둘, 셋, 뿅. 자, 이제 개미추가 다시 나타나볼게. 하나, 둘, 셋, 뿅. 오, 봤나 친구들? 이게 끝이 아니다. 개미추가 이 벽을 뚫어볼게. 뿅. 뿅, 뿅, 뿅. 으악, 어플이 꺼졌다. 잘 보안가 친구들, 이제는 이 아이폰을 너에게 제시하도록 하겠다. 이 아이폰과 킹물 교환을 하고 싶은 친구는 고정 댓글에 있는 내 인스타 아이디에 디엠을 보내라. 가장 가치가 큰 물건을 제시한 자식에게 내 친히 비엠더블유를 타고 킹물 교환을 하러 가겠다. 다음에는 이 아이폰이 어떤 물건과 킹물 교환되는지 기대해라. 구독하고 기다려.